이 와중에 유승민 이 새끼 말하는 꼬라지 보세요. 광화문이 성공을 하니까, 광화문의 국민들이 열화와 같이 많이 와서 성공을 하니까 숟가락 없는 유승민 보세요. 한국당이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인정해라. 그래야지 한국당에 들어가겠다. 유승민 요놈의 자식은 말이죠. 지금 조국 문제, 문재인 문제 이런 거에서 하나도 관심이 없는 놈이에요. 요놈의 새끼는. 그저 어떻게 하면 내년에 국회의원 한번 더 헤쳐먹을 그 생각밖에 안 하는 놈입니다. 가만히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님 불법 탄핵한 거에 대해서 아직도 그거 물고 누르잖아요. 박근혜 대통령님이 죄도 하나 없이 탄핵당한 거 미안해하는 마음 하나도 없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한 거 인정해라. 응? 그거 탄핵 정당하다고 인정해라. 이거 아닙니까? 이놈의 새끼 이거 대구에 있는 우파들 뭐합니까? 유승민 얘 그 대구에 길거리 다닐 때 가만 냅둡니까? 예? 대구에 있는 우파들 니들 뭐하냐? 태극기 든 놈들. 야, 니들 정말 뭐하냐? 유승민 하나 어떻게 못하고 이 멍청한 놈들아. 내가 보면 말이에요. 이 대구에 이게 짱 문제야. 대구 애들이. 대구 애들이 지 똥도 못 닦아. 가만 보면은. 대구 바닥에서 유승민이 이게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게 이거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뭐가 중한데, 뭐이 중헌디, 지금은 광화문 집회 성공해서 조국 끌어내리고 문재인 끌어내리고 그게 우선인데 그거 훼방노로 또 나왔어. 유승민이 지금 또. 아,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가지고 한국당 또 흔들어 나왔어. 한국당이 광화문 집회 그런 것도 골치 아파 죽겠는데 또 유승민이가 이러고 황교안 당대표가 아주 머리 헷갈리게 이렇게 이 짓을 하고 있네. 이 짓을. 이것은 이제 뭐냐, 유승민이 한국당 안에 있는 그 탄핵 찬성파 놈들이 있죠. 그거 국회의원 놈들이랑 내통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황교안 당대표가 광화문 집회 성공하는 거에 자꾸 나가서 황교안 당대표 인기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황교안 당대표도 광화문 집회 이런 데 나와서 국민의 소리를 직접 듣다 보면은 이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 찬성한 놈들이랑 생각이 다르게 갈 수도 있어요. 사람이.
그걸 기대해 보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황교안이가 5.18 묘지에 가서 인사하고 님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고 그런 거 눈꼴 쉬고 불만스럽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또 바뀔 수도 있잖아요. 이 광화문 집회에서 황교안이 뭐 바뀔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을 차단하고 훼방시키기 위해서 한국당 내 탄핵 찬성파 그 국회의원 놈들이 유승민하고 짜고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 얘기를 씨부리는 거야, 이 새끼들이야. 이게 한국당 헷갈리라고. 아주 나쁜 놈의 새끼들입니다, 이것들. 지금이 지금 이 얘기 할 때냐고, 이게 지금. 조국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데. 유승민 요놈의 새끼 말이죠.